길을 걷던 여성, 그만 돈을 떨어뜨리는데 바로 그 순간,
저기요, 돈 떨어뜨렸어요.
어머, 정말이네요. 말씀 주셔서 감사드려요.
돈 잃어버리면 속상하잖아요.
네, 조심하겠습니다.
바로 그때 여성의 눈에 들어온 익숙한 목걸이.
저기 차고 계신 목걸이가 낯이 익는데 참 잘 어울리시네요.
글쎄, 벌써 이 목걸이도 30년도 더 됐지요.
그 말과 동시에
30년? 설마 이분이?
그리고는 어디론가 급하게 전화를 거는데
여보, 조금 전에 어떤 할머님을 만났는데 목에 당신이랑 똑같은 목걸이를 차고 계시더라고요. 30년 됐다고 하시는데 혹시 몰라서 연락해봤어요.
똑같은 목걸이라고요? 지금 어딘데요?
중앙공원 정자 앞이에요.
알겠어요. 정말 어머니신가요? 30년 만에 드디어.
한편
어머님, 많이 힘드시죠? 물이라도 좀 드시면서 하세요.
잘 마실게요. 고마워요.
그나저나 이 추운 날씨에 옷도 얇게 입으시고 빈병 주우시면 힘드시잖아요. 혹시 가족분들은 따로 안 계시는 건가요?
없어요. 괜찮다면 내 팔자가 얼마나 기구한지 얘기 좀 들어보시겠어요?
그렇게 시작된 그녀의 기구한 이야기.
30년 전 일이었어요. 가난했지만 우리 가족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하지만 어느 날 아들이 5살이 되던 해 남편이 불의의 교통사고로 죽고 말았죠. 그 당시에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부터 아들과 저는 둘이서 억척같이 살게 되었죠. 그래도 저녁마다 대문 앞에서 엄마 하고 달려오던 아들이 유일한 힘이었는데.
때마침 도착한 남성도 그녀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어느 날 시장에 갔다 온 날이었어요. 집에 오니 아들이 없어진 거였죠. 가슴이 덜컹 가라앉았어요. 경수야, 온 동네를 뒤졌지만 아무 소용없었죠. 그렇게 전국을 헤매며 30년. 지금 우리 아들이 살아있었으면 35일 거예요. 당신처럼 예쁜 아가씨랑 결혼했겠죠. 제대로 된 엄마 구실도 못하고 너무 속상해서.
얼마나 가슴 아프셨을까?
그래서 난 절대로 포기 못해요. 우리 아들이 분명히 살아있을 거거든요. 반드시 찾고 말 거예요. 반드시요.
바로 그때 남성의 심증은 확신으로 바뀌고 떨리는 발걸음으로 여성에게 다가가는데
어머니, 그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그렇게 모자는 30년 만에 재회하게 되는데
어머니, 저예요. 엄마 아들 경수라고요.
정말로 경순이?
맞아요. 이 목걸이를 보세요, 어머니. 30년 동안 한결같잖아요.
정말이구나. 경수 드디어 널 찾았구나. 우리 아들. 30년을 얼마나 애타게 찾아다녔는데.
30년 만에 모자는 부둥켜 안고 눈물을 쏟아내는데
어머니, 불효자식 때문에 이렇게까지 고생하시고.
아니란다. 이게 뭐라고. 난 너만 찾으면 된단다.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다고요. 이제 두 번 다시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다 엄마 잘못이란다. 내가 조심만 했어도.
어머니, 경수 씨는 한 번도 어머니를 원망한 적 없어요. 오히려 항상 애타게 그리워했어요.
앞으로는 저희가 모실 테니 엄마는 고생 그만해요.
맞아요, 어머니. 저희가 정성껏 모실게요. 평생 못다 하신 행복 앞으로는 저희랑 마음껏 누려요.
저희 집으로 가시죠, 어머니.
30년 만에 이루어진 감동의 재회, 감명 깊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